엄매. 눈부셔.
소치 동계올림픽 출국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이제 4년이라는 시간이 또 흘러서 다시 올림픽에 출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두 번째 올림픽이기도 하고 마지막 대회인 만큼 제가 만족스러운 경기를 하고 또 즐겁게 또 두 후배들이랑 같이 좋은 올림픽 경험을 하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른 스포츠랑 달리 피겨는 이제 기록으로 성적이 나는 스포츠가 아니어서 선수가 매번 잘할 수도 없는 거고 또 매번 똑같은 기준으로 심사를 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것들은 제가 해결해야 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모든 선수가 그렇듯이 일단 선수가 만족스럽게 경기를 하면 그에 따른 결과는 어떻게 나오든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은 이제 선수들이 어떻게 노력을 해서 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러시아의 선수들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잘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제 시즌 와서까지 이제 지금 또 러시아에서 올림픽이 열리기 때문에 그 선수들한테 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선수도 이제 첫 올림픽이고 이제 시니어 데뷔한 선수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 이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 선수와 좀 다르게 저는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저한테 의미하는 이번에 올림픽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다른 선수들이 잘하나 못하나 그런 거 신경 쓰는 게 도움이 될 리도 없고 저한테 플러스가 되는 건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준비한 만큼 다 발휘할 수 있는 게 가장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이제 다른 선수들이 다 그렇진 않듯이 은퇴 무대가 또 이번엔 올림픽이 되어서 또 두 번째 올림픽이기 때문에 다른 작은 대회보다는 좀 긴장도 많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이라는, 제가 지금 걱정은 마지막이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집중이 안 될까 봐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실전에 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지금도 그렇고 지금도 야, 이제 마지막 시합이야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시합 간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잠시 접어두고 시합 때는 항상 그랬듯이 그날의 경기에만 집중을 하고 또 끝나면 홀가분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작년이래. <laughs> 2010년에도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올림픽 출전이 많이 어려웠었는데 이제 곽민정 선수랑 두 명이서 나갔을 때도 좀 뿌듯한 감도 있었고 뿌듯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세 명의 선수가 같이 나가게 돼서 항상 시합 가면 혼자 다른 나라 선수들은 남자 싱글 선수들, 아이스댄스 선수들, 페어 선수들 해서 팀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저는 항상 혼자 많이 시합을 다녔거든요. 그런 게 많이 부러웠는데 이번에는 다른 종목 선수들은 없지만 세 명의 선수가 같이 가게 되고 또 같이 연습하고 같이 함께 하게 돼서 든든한 마음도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선배지만 후배들이랑 같이 가니까 더 좀 편한 마음으로 항상 같이 훈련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평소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후배들도 이제 올림픽 하필 너무 시니어 데뷔하자마자 올림픽이라는 큰 대회를 나가게 돼서 긴장을 많이 할 것 같은데 긴장 안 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잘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숙소는 제가 밴쿠버 때도 그랬듯이 개인 트레이너 선생님이 선수촌에 못 들어가시거든요. 그런 여건이 안 돼서 저랑 같이 이동을 하고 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따로 숙소를 얻어놓은 거고, 이제 단체전이라는 경기가 이번에 새로 생겼는데 솔직히 선수 입장에서는 경기 한 번 치르는데도 솔직히 쇼트 한 번만 해도 스트레스가 엄청난데 그 두 대회를 거의 한 주, 2, 3, 1, 2주 차이를 두고 시합한다는 게 저로서는 되게 힘들 것 같거든요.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그 링크장에서 한번 시합을 해보고 연습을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유리한 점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단체전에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느 때와 다른 대회 같이 공식 연습하고 또 시합을 준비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다른 대회와 똑같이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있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그때도 제가 그랬듯이 프로그램을 좀 더 완벽하게 완성도 있게 하는 게 이제 마지막 시합이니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기회이기 때문에 좀 더 안무나 점프도 점프지만 안무나 그런 것들이 좀 더 다듬어진 또 몸에 익숙해져서 좀 더 완성도가 있도록 만드는 부분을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다른 때와 같이 부상 없이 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부상 없이 가려고 많이 준비를 했는데 지금은 컨디션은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현지에서 또 적응훈련 잘하고 몸 관리 잘 해야 되기 때문에 가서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는 없는 것 같고요. 이제 다른 대회보다 좀 더 일찍 가서 기간이 길기 때문에 시차 적응 같은 데는 자연스럽게 시합 때는 적응이 될 것 같고, 그래서 공식 연습 다 타고 시합 전에 기간이 길어서 중간에 하루는 쉬어주고 갈 것 같고요. 계속 타면 이제 <laughs> 시합날, 정작 시합날 지치기 때문에 중간에 쉬어가고, 밖에서 지상훈련도 조금씩 하고, 그렇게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그렇게 적응 훈련할 것 같습니다. 저는 <laughs> 특별한 생각 없었는데 이제 코치 선생님께서 야, 한국에서 마지막 시합 준비다라고 막 박수 쳐주시고 막 그랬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웃었는데 특별하게 오늘 마지막이다 이런 생각 없었던 것 같아요. 가서 또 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특별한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는 너무나 많고 종목도 많기 때문에 올림픽 전설이라고 불리는 선수들은 그렇게 평가되는 선수는 저 말고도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번 올림픽이 다른 사람한테는 이번에 하면 2연패다 이런 생각이 들지만 저는 그냥 이번 올림픽에 출전한다는 마음이기 때문에 너무 그런 거에 연연은 하지 않고 있고요. 또 지금 아직 시합이 시작되지도 않았고 저 가서 연습도 안 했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는 부분에서는 조금 걱정이라기보다는 부담이라기보다는 그냥 신경이 안 쓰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좀 있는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제가 경기를 어떻게 하느냐이고 결과야 어떻게 따라오는데 제가 항의를 해서 번복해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면 그냥 그걸로 저는 후회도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다 인정하고 또 어차피 저는 이제 마지막 대회이기 때문에 모두 훌 털어버리고 기분 좋게 끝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새벽에서 다는 못 봤고요. 이제 여자 싱글 경기는 봤는데 일단 선수들 제가 보면서 아, 내가 단체전에 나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자기 자신 개인으로 생각하고 경기를 나갔으면 부담이 없었을 것 같은데 그 팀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했으면 좀 부담이 됐을 것 같아요. 선수들이. 그런 게 스트레스가 있는 선수들은 좀 있지 않았을까 해서 저는 솔직히 단체전에 나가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공항에서는 모든 수화물을 엑스레이로 검색합니다. 여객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스마트폰, 과일, 가구 등의 비밀 반입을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또 시합을 치르고 하루 치르는 것만 해도 스트레스가 엄청난데 그걸 다시 회복을 해서 다시 체력을 끌어올려서 경기에 정작 진짜 중요한 개인전에서 베스트 컨디션이 안 나오면 그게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저는 나는 일본이나 미국이나 캐나다 선수가 아니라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특히 미국행 항공기 및 미국 국적 항공기 보안 강화를 위해 수출아이템 비밀 반입이 불가능합니다. 여객 여러분께서는 금지 물품을 소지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타 일반물 수거함 현금 수표 등과 귀중품 및 고가의 물품을 소지하신 여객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세관에 신고하시고 입국 시
그래서 그냥 저는 그런 것들을 많이 봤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봤던 것 같아요. 일단 이제 큰 국제대회 경험이 많이 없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선수들이어도 올림픽이라는 무대에 꽉 찬, 그 큰 경기장에 꽉 찬, 관중이 꽉 찬 경기장에서 경기를 한다면 정말 많이 긴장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런 점들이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저도 그런 경기장에 들어서면 긴장이 되는데 이 선수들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연습에서 잘 해왔기 때문에 이제 시즌에서 그만큼 발휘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아무도 너 잘해야 된다, 클린해야 된다 부담 주지 않으니까 투자한 데 의미를 두고, 당연히 잘하면 좀 이왕 잘하면 좋겠지만 이제 이 선수들은 지금이 전성기다기보다 이제 시작을 하는 단계여서 또 이제 평창을 바라보고 이제 평창 올림픽에 만약 출전을 한다면 그 전에 예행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잘하든 못하든 아무도 욕하지 않으니까 잘 이제 마음 조절 잘해서 긴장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못해도 잘하면 좋고 못해도 너무 실망하지 않고 이 올림픽에 너무 선수 인생에 있어서 너무 큰 의미를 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중요한 대회이긴 하지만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더 많기 때문에 너무 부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시즌의 마지막 대회고 또 제 선수 생활의 마지막 대회인데 일단 저도 긴장하지만 않는다면 잘할 자신이 있는데 그 실전의 날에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는 긴장을 안 했으면 좋겠고요. 어떤 결과를 얻든 기분 좋게 후회 없이 끝을 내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러고 있는데 안 찍는 거죠?
손 한번
전화번호 741에
둘, 셋.
화이팅!